우리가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되게 한국의 경제 상황이 되게 좋아지고 한국도 저금리로 다시 내려갈 수 있고 부동산 시장이나 주식시장도 다시 좋아지고 사람들이 빚 때문에 이자 내느라 힘들어하는 상황들이 다시 괜찮아질 것처럼 얘기하지만요. 실제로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진짜 지옥이 열릴 것이다. 대충격, 엄청난 지옥이 펼쳐진다라고 보면 맞습니다. 한국은요, 10년 만에 1000조 가계부채가 1800조가 됐습니다. 진짜 개막장이죠. 이게 지금 현재 한국의 경제 상황입니다. 가계부채만 있냐? 아니죠. 기업부채도 있고요. 정부부채도 있습니다. 다 합치면 한 5,500조에서 한 6,000조쯤 된다라고 얘기하죠. 국민 1인당 부채가 한 1억씩 있다라고 보면 거의 맞답니다. 근데 대한민국의 국민들 10명 중에 4명만 빚이 있고 6명은 빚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 빚이 있는 사람들의 1인당 평균 빚이 한 2억에서 한 2억 5천쯤 된다라고 보면 거의 맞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4인 가족이다라고 하면 빚이 10억인 겁니다. 3인 가족이면요 7억 5천이고 2인 가족이면 빚이 5억이라는 얘기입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런 그들이 과연 버티고 견디고 참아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상당수는 견디지 못할 것 같습니다. 299만 명이 벌어들이는 소득의 70%를 빚 갚는 데 쓴다라고 얘기하죠. DSR 70%라고 얘기합니다. 299만 명. 말하기 좋게 300만 명이라고 얘기할게요. 그 300만 명은 사실상 이제 그 빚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파산하는, 이제 몰락하는, 이제 걸려든 이제 먹잇감이다라고 보면 거의 맞죠. 근데 그 300만 명이 아마 지금도 300만 명일까? 계속해서 늘어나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꽤 충격적인 일들이 계속 벌어질 겁니다. 뭐 카드론 썼다가 연체하고 나몰라라는 이들도 되게 많다고 얘기하고요. 이래저래 꽤 충격적인 일입니다. 지금의 윤석열 정부에서 있잖아요. 카드 대란이 터지지도 않았는데 3월달이었나요? 2월달이었나요? 미리 290만 명을 신용 사면했죠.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 이후로 너무 엄청난 일들이 터져 나올 거니까 미리 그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아마 이번에 이제 각종 부동산 경매 대란이 터지면 상당히 오래 갈 것 같다라고 얘기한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꽤 무서운 일이 속수무책으로 터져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아마 신용카드 한도 줄어들고 당장 먹어야 되는데, 뭐 식료품 사야 되는데, 쌀 사야 되는데 살 돈 없고 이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바뀌겠냐라는 겁니다. 좀도둑 되는 거죠. 선진국이라고 한 나라에서는 커피숍이나 식당에서 핸드폰이나 노트북 놔두면 훔쳐가죠. 한국은 그런 거 안 훔쳐간다고, 한국은 그런 구질구질한 짓 안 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시간 좀 지나면요, 한국에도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놔두면 바로 훔쳐갑니다. 왜? 자존심 없고요. 먹고 사는데 배고픈데 그런 이제 양심 같은 거 없어지는 거죠. 이게 이제 앞으로 벌어지는 일입니다. 우리는요, 점점 더 두려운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앞으로요, 빚을 낸 이들은요, 답이 없습니다. 못 벗어납니다. 그리고 그러한 빚을 지금의 정부가 어떤 식으로든 구조조정하고 해결해서 정리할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나 몰라라고 그냥 놔버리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 아래에서 국무총리도 안 하려 그러고, 저기 뭡니까? 뭐 비서실장도 안 하려 그러고, 다들 그냥 나 몰라라고 그냥 윤석열 나쁜 놈 얘기하고 그냥 놔버리죠. 이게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지금요, 재건축 단지들도 다 난리랍니다. 이래저래 있잖아요. 그 조합원들에게 3억씩 5억씩 7억씩 추가 분담금 요구하고 그들 뼈까지 다 발라먹으려고 수작질하고 다 빼앗으려고 하죠. 근데요, 추가 분담금으로 5억씩 7억씩 더 내놓으라고 하는데 조합원들이 감당이 되냐고요. 감당 안 되죠. 그 이제 조합원들이 자기들 명의로 대출 낸 것들 전부 다 이제 감당하고 망가지고 무너지고 하면요, 매우 심각해지는 거죠. 1997년 IMF 때도요, 빚쟁이들이 완전히 몰락한 이후에 구조조정이 끝났습니다. 이번에도요, 마찬가지인 거죠. 빚을 낸 이들이 다 망가지고 다 도륙당하고 나야 이 상황들이 끝날 겁니다. 꽤 무서운 얘기죠. 앞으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보면 맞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고통스러운 구조조정이 벌어질까, 상당히 오래 갈 것 같다라고 얘기한다는데 24, 25, 26, 27, 한 28까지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24, 25, 26, 27, 28 정도까지, 앞으로 한 5년 정도까지는 지옥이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기간을 잘 버텨야 그 이후도 살아남고 사랑구실하며 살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지금 한국의 많은 언론들이 거짓말하고 있는 게 미국의 기준금리가 언제쯤 내려갈까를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다리는 시점이 한국의 경제가 그때쯤 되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는데 현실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리는 순간 그 이후로 6개월에서 1년 뒤에 한국의 지옥이 펼쳐진다라고 봐야 됩니다. 꽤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개막장이 벌어지는 겁니다. 미국이 금리 내리는 걸 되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매우 우려스러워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이 기준금리가 5.5인데 한국이 3.5인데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는 한국의 기준금리를 내려야 된다 일단 개소리를 하고 있는데 역적입니다. 역적. 대한민국의 윤석열 정부 아래에 있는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저 매달아야 됩니다. 저기 광화문 대거리에 사실을 어떻게 해서 매달아야 됩니다. 이복현, 김주현, 그리고 이창용, 경제부총리 최상무, 이 네 명은 윤석열 정부 아래에 있는 4대 경제 이완용입니다. 그들이 만든 폐악질이 대한민국이 안 그래도 침몰해가고 있는데 더 심각하게 몰락하게끔 불을 붙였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 무서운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 참 무서운 일입니다. 엄청난 물량이 쏟아져 나올 텐데 과연 구조조정이 제대로 될까? 여기저기서 막 터져 나오고 정부는 나 몰라라 하고 놔버리고, 그런 와중에 이제 부자들만 현금을 가지고 더 많은 이제 자산을 끌어모으겠죠. 보통의 사람들은 무리하게 욕심낸 탓에 40년, 50년, 100년을 2대 3대 모두가 아마 빚을 갚으면서 허덕이며 살게 될 겁니다. 냉동사료 먹고요. 냉동밥 먹으면서 허덕이면서 투잡 쓰리잡 하면서 N잡노로 살겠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많이 어려울 것 같다라는 것. 빚진 사람들은 지옥을 조용히 성실하게 생업에 집중하면서 저축한 사람들에게는 많은 기회가 생기는 참 요지경 세상이 아마 벌어질 것 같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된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괜찮은 것처럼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경제가 다시 살아날 것처럼 얘기하는 놈들은 다 거짓말쟁이다, 가짜다라고 생각하고 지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이 쓰나미 같은 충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빨라지냐 조금 늦어지냐의 차이일 뿐 그 경제 쇼크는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걸 모르는 이들이 전문가인 양 나와서 떠들어대는데 그들의 말에 놀아나면 다들 큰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는요 정말로 정말로 조심 또 조심하면서 대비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궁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정말로 정말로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진짜 경제 지옥이 열린다, 대충격이 시작된다 라고 생각하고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